안녕하십니까, 성광공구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찍을 제품은 사이렌 엔진톱 어, 와이엑스 오공이공 엑스 엔진톱인데요. 어, 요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어, 영상과 조립을 한번 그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사이렌 엔진톱 조립 어, 하기 전에 어, 이 사이렌 엔진톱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까 하는데요. 이 사이렌 엔진톱은 씨씨가 오십이 씨씨 정도 되고요. 엔진톱 길이는 십육 인치입니다. 이 바가 십육 인치고, 어, 미리로 계산하게 되면 사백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요. 톱날은 이십일에 삼십삼 날, 그리고 이십에 삼십삼 날을 껴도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시동을 걸 때 스타팅 당기는 건 이지 스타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남자분이나 여자분들도 충분히 당겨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사이렌 엔진톱입니다. 그리고 엔진톱 무게는 한 육 점 영 킬로그램 정도, 그 정도, 어, 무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이 다시, 어, 커팅을 해서 조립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부속품을 다 꺼내 놨는데요. 요, 그 부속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엔진톱, 그리고 여기 엔진톱 바입니다. 그리고 요게 엔진톱 바에 걸어주는 체인톱 날, 그리고 요게 이제 플러그를 풀을 수 있는 플러그 렌치 드라이버, 그리고 요게 이 카, 날을 잡아줄 수 있는, 나무를 잡아줄 수 있는 나무 날, 톱날, 그리고 육각 렌치, 드라이버, 야스리, 어, 그 정도, 그리고 사용 설명서, 그리고 발을 잡아주는, 어, 앞에 그 엔진톱 바, 요게 이제 구성품이고요. 요걸 가지고 제가 조립을 다 할 겁니다. 이제부터 조립을 할게요. 요게 이제 뭐, 뭐냐면 나무를 자를 때, 나무, 나무를 자를 때 이, 이 톱니식으로 생긴 요 바가 나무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나무가 밀리거나 그리고 나무가 벗어나는 그런 거를 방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요 엔진톱은 요걸 달아줘야 됩니다. 안 달아도 상관은 없는데 달아주는 게 낫겠죠. 이렇게 해서 육각렌치로 해가지고 꽉 조여주시고, 이렇게 꽉 조여주시고, 요게 이제 엔진톱 반대요. 아까 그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 해드렸듯이 요게 바예요. 요 바는 이런 식으로 걸쳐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걸쳐주고, 그리고 아까 체인톱 날, 요 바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육 인치라고 돼 있죠? 요 십육 인치 사백이라고 돼, 사십 센티미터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백을 얘기하는 거예요. 십육 인치가 미리로 계산하면 사백이라는 얘기고요. 톱날을, 톱날을 껴줄 때는 지금 여기 보시면 그림이랑 똑같이 여기에 요 앞부분이 날이에요. 요 앞부분이 날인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까꿀로 끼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까꿀로 끼면은 날이 그 나무가 안 잘리겠죠. 그러니까 항상 날은 아까 요 그림식으로 돼 있듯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엔진톱은 항상 엔진톱을 놔뒀을 때, 사람 앞에다 놔뒀을 때 앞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뒤쪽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사람 앞쪽으로 날을 껴주면 됩니다. 날을 반대로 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끼는 방법은 여기다 걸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해주시고 요 라인에 이렇게 대충 맞춰서 이런 식으로 껴주고, 맨 밑에 보면은 이, 이 톱니가 있어요. 밑에 이 톱니를 잘 맞춰서 껴줘야 됩니다. 요 밑에 이 톱니를 잘 맞춰서 껴줘야 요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돌아가요. 껴주고 요 홈이 요 홈이 요 홈이 요 홈에 들어가야 돼요. 요 홈이 요 홈이 여기 홈에 여기 맞춰서 들어가줘야 요게 날, 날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요 홈이 요 홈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홈에 들어가면 엔진톱을 뜯으면 있잖아요. 공구가 박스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특별한 공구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 십자 드라이버 보이죠? 이 숫자 십자 드라이버 이거 보이는 부분을 이 톱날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 이게 너무 청청하잖아요. 이 상태에서는 나무가 나-, 엔진을 돌리게 되면 축 처져 버려요. 그러니까 살짝 조여놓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체인이 줄어듭니다. 팽, 팽팽해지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대충 이것도 조금 너무 느슨하잖아요. 그러면 다시 오른쪽으로. 그러면 조금 쨍쨍해지죠? 조금 쨍쨍, 조금만 더 할까요? 됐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했을 때 좀 쨍쨍하다 싶을 때, 너무 쨍쨍하게 하면 또 체인이 안 돌아가니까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만 해놓고 요거를 반드시 조여줘야 됩니다. 저는 동창 십이 볼트 임팩, 임팩으로 조일게요.
그러면 조립은 끝난 겁니다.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걸면 체인이 안 돌아가요. 그리고 이걸 제끼고 제껴야 체인이 돌아갑니다. 그리고 시동 거는 방법은 이제 조립은 다 끝났고요. 시동 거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조립을 했으면 이제 밖에 나가서 제가 통나무를 짜, 휘발유 오일 혼합해가지고 통나무를 잘라볼 텐데요. 잘라보기에 앞서는 일단 시동 거는 방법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조립을 어, 여러분이 하셨으면은 여기 보면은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밑으로 내리면 꺼지는 거고 올리, 위로 올리면 켜지는 거예요. 밑으로 내려놓고 시동을 걸어봤자 어차피 스위치가 꺼진 상태이기 때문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항상 스위치를 켜놓고 위로 올리면 켜지는 거예요. 켜놓고 이렇게 제껴서 휘발유 여기 십이라고 돼 있죠. 휘발유 십에다 놓고 여기 또 십이라고 돼 있죠. 여기는 two cycle 엔진오일, two cycle 엔진오일을 이만큼 집어넣고 흔들어요. 그럼 혼합이 됩니다. 혼합이 되면 여기다 뚜껑 열고 집어넣으시고 여기 보면 이 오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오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뚜껑을 열고 여기다 오일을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이 오일은 뭐냐면 엔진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체인에, 이 체인에 묻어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휘발유 오일을 혼합해서 집어넣으시고 여기는 오일만 따로 집어넣어가지고 반드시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거기 마찰이 생겨가지고 바가 망가지거나 톱날이 마모율이 더 빨라요. 그래서 항상 오일 집어넣고 휘발유 오일 혼합해서 집어넣고 그렇게 사용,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휘발유 오일 혼합해서 집어넣고 오일을 집어넣으시면 온을 켜놓고 그리고 스타팅을 이지 스타팅을 쭉 잡아 당기면 끝부분에서 착 걸리는 게 이지 스타팅이에요. 그래서 여자분들도 시동을 걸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스타팅을 이 상태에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당겨가지고 시동이 안 걸린다. 그러면 이게 초크입니다. 이게 여기 초크를 앞으로 빼주고 반드시 빼줘야 됩니다. 빼주고 세네 번 당겨서 시동이 걸릴, 걸릴 수가 있고 한 번을 당겨서 시동이 걸릴 수가 있어요. 시동이 부르릉 했다 꺼져요. 그러면 이 초크를 반드시 집어넣어줘야 돼요. 만약에 부르릉 했는데도 켜놓고 계속 걸면 노크가 돼요. 노크가 되면 집어넣어도 안 켜지고 빼도 안 켜져요. 그러니까 일단은 부르릉하고 꺼지면 초크를 집어넣고 시동을 세 번이고 네 번이고 계속 걸면 시동이 걸립니다. 시동이 한번 걸리면 이 초크를 빼, 빼지 않아도 바로 터져요. 그거는 이제 밖에 나가서 나무 자르면서 여러분들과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노크가 됐을 때, 노크가 됐을 때는 힘들게 스타팅을 계속 당기지 마시고 빼도 안 걸리고 집어넣어도 안 걸리고 그런다 그러면 방법이 있어요. 뚜껑을 열고 요것도 빼줘요. 그럼 이 안에 이게 뭐냐? 플러그예요. 엔진에는 무조건 플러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플러그입니다. 이 플러그 잭을 빼줘요. 빼주면 이 안에 플러그가 있습니다. 플러그를 오른쪽으로 틀면 빠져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노크가 된 상태예요. 노크가 됐으면 마른 걸레로 싹 닦고 여기도 마른 걸레 집어넣어서 스타팅을 몇 번 당겨줘요. 그러면은 이 안에 휘발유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플러그가 축축해가지고 시동이 안 살아나는 거니까 그거를 최대한 말리고 마른 걸레로 싹 닦은 다음에 더 좋은 방법은 라이터로 살짝 달궈도 돼요. 그래놓고 다시 집어넣고 잠그고 그리고 플러그 렌치로 반드시 조여줘야 됩니다. 이걸 조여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놓고 다시 끼우고 그리고 다시 역순으로 조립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역순으로 해주고 역순으로 해주고 그 스위치를 내리지 말고 올린 상태에서 이 초크를 빼면 안 돼요. 초크를 또 빼면 또 놓고 돼요. 그러니까 초크를 빼지 말고 당기면 바로 시동이 걸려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조립은 이 정도로 하면 조립은 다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냐, 이게 바예요, 바. 이게 바는 이 날이 위험하잖아요. 날이 위험하니까 요렇게 이제 이걸 껴주고, 껴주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제가 이제 휘발유로 혼합해 놓은 게 있어요. 뭐 이십 대 일, 뭐 이십일 대 일 해갖고 혼합을 해서 제가 놔둔 게 있어요. 그 혼합 비율을 여기다 휘발유 집어넣고, 여기다 오일 집어넣고, 그리고 이제 나무, 이제 조그만 나무를 하나 이게, 어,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그 나무를 고정을 시켜가지고 한번 잘라 볼게요. 톱을 가지고 이제 야외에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제가 나무를 준비한, 어, 통나무입니다. 이 통나무를 한번 잘라 볼게요. 그리고 휘발유를 우리가 조금 혼합을 해, 해가지고 갖고 왔고요. 오일도 좀 한번 두세 개 자를 수 있는 오일도 준비를 해 갖고 왔거든요. 오일하고 휘발유 혼합한 거를 집어넣고 한번 잘라 볼게요. 예, 혼합한 거를 휘발유 플러스 오일이라고 되어 있죠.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넣는 겁니다. 적당히 부어주고요. 그리고 휘발유 캡을 닫고요. 꽉 닫아주고, 여기에 보면 오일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 이 오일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캡을 열고 이 오일만, 이 오일만 넣어주는 겁니다. 이 오일은 아무 오일이나 집어넣어줘도 상관은 없어요. 이 체인에 묻어서 돌아가는 거니까 거기 휘발유하고 오일하고 혼합해주는 그 엔진 들어가는 것만 투사이클 엔진 오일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오일도 넣어주시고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세팅이 된 거고요. 을 거는 방법은 아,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스위치를 올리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 세네 번만 당겨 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시동이 안 살아나면 초크 빼주고, 그리고 브루너가 꺼지면 집어넣고 잘라볼게요.
이거 다 잘라버려요. 엔진톱 짱입니다. 야, 물건 좋네요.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영, 여러분들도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